<laughs> 좀 멋있었다, 방금. 오. 이 요망한 녀석. 어서 구독을 눌러. 그 차이고, 뭐야, 너!
똥인데요?
아, 또 버디가 나와. <laughs> 아니, 이거 어떻게 그새, 아니, 뭐야? 어떻게 이걸 또, 어? 말이 돼? 맞았네? 쉣. 아, 이게 맞는다고? 아, 이게 맞는다고? 아! 안 떨어졌냐? 안 떨어졌구요. 개꿀띠. 또 떨어지고요. 개꿀띠. 이번엔 이쪽. 아, 쉣. 게이지 있지, 이번엔. 뭐 하려고? 나 피닉스 연습 좀 했다니까. 어디서 까부는 거야? 아! 방파를 넣어. 콤보 한번 맞아줄게. 뭐 하나 보자. 끝났냐? 어? 야, 고기동 너무 낮게 썼나? <laughs> 피닉스 꿀잼이잖아. 야, 이거 유니크만 아니면 비벼볼만 하다. 진짜로다가. 어딜? 후! 야, 나 점프해서 옆으로 넘어가는데 이게 맞는다고? 장난해, 지금? 이게 왜 맞아? 아, 기분 나빠졌어. 아, 피닉스 쓸 거야. <laughs> 아, 조작대! <laughs> 어디서? 어? 연습 좀 했다니까.
야, 총게임에서 센스는 두 번째 문제고, 결국엔 일단은 에임이야. 내가 아무리 생각을 해도 에임이야. 센스 좋게 뒤잡잖아? 잡으면 뭐해, 못 쏘면 씨밖에 안 맞는데. 인정? 쉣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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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이 떨어지다니. <laughs> 좀 멋있었다, 방금. 오. 아, 이걸 잘못 당겼네? 안 맞는데? 내 피닉스 무기 스킬 많이 던져봐서 아는데 그렇게 쏘면 절대 안 맞아. 아, 쉣! 아니, 피닉스 왜 안 나가? 주작이 안 나가. 장난해? 짜증나네. 아, 씨발. 무적시간 어지게 기네. 맞았쥬? 아씨. 안 맞았네. 생찬티! <laughs> 후후! 살려는 줄까? 오케이. 이게 니 친구 벗겨진 거냐? 어! 잠깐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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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이야! 어? 쉣! 어, 쉣! 쉣! 오, 쉣! 아! 아! 괜히 여유 부렸어! <laughs> 아니, 죽여버릴걸, 그냥. 젠장. 아, 이까지 날라오네. 러브샷! 어? 아, 고기냥 썼는디.
러브샷. 뭐하냐? <laughs> 가드 올리다가 내렸네. 뭐해? 아, 뭐해? 아씨, 가드 했는데. 왜 약뒷국을 하네? 낚시야? 걸렸쥬? 안 걸렸네? 아쉽다. 뚠뚠 뚜루뚜루뚠. 야, 씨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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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천을 써? 잊지 않겠다. 감흐이. 승천수를 써? 잊지 않겠어, 내가. 아, 쉣! 이게 안 맞는다고? 아, 왜 이걸 봐줘? 큰일인데? 오케이. 다 했냐? 뒤졌다, 이제. 뿅뿅뿅뿅! 오우! 오우, 쉣! 오우, 쉣!
소토레스. 어? 내가 이겼네? 개꿀. 너 뭐했냐, 너? <laughs> 내가 진 줄 알았네? 뭐했냐? 초시공 투구 쓰고 그냥 설마 바로 떨어진 거야? 그거 네가 더 아래에 있어서 바로 떨어지면 안 되는데. 몰랐나 보네. 아. 어디서? 짱 아프지? 페이크다, 이 병신아. 오. 몇 번 낚이더만 안 걸리네. 대각으로 빠질걸. 안 맞아? 와, 이걸? <laughs> 아, 고기동 괜찮아, 이거. 쓸만해. 슬링이 훨씬 좋은 것 같긴 한데, 나는 고기동이 편하네. 아! 아! 맞았는데? <laughs> 맞았는데? 난 안 맞지. 어디서 그렇게 쓰고 있어? 맞을 것 같아, 내가? 아, 쉣. 나이스, 역가드. <laughs> 왠지 나한테 나올 것 같더라니. 아! 야! 야! 또 승천을 넣은다고? 너는 내가 승천 한번 꼭 넣고 죽인다. 너는 그냥 안 보낸다, 내가. 기다려라. 씨발! 연속 3기동 하려고 그랬는데, 이거를? 뭐가 심상치가 않아? 어? 심상치가 않아. 죽지마! 아, 죽으면 어떡해! 아, 죽으면 어떡해! 아니, 승천 못 넣는데, 설마 죽냐?